왜 이걸 겨울 필수라고 할까? 정전기 끝났다. 정전기와 작별하고 싶으신가요? 겨울철 불청객 정전기의 따끔거림을 매일 겪고 있진 않으신지요? 문을 열 때마다 느껴지는 그 찌릿한 불편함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되시죠? 샤오미 정전기 방지 팔찌가 그런 고민들을 깔끔하게 해결해드립니다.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 착용감이 뛰어나며 무선 조절 기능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제품입니다. 이 팔찌 하나로 언제 어디서나 정전기의 불편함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매일매일 착용하기에 부담이 없으며 직장이나 집 외출 시에도 손쉽게 활용 가능합니다. 샤오미 정전기 방지 팔찌로 이제부터 편안한 일상을 누리세요. 정전기 없는 겨울 스타일로 해결하세요. 겨울이 되면 불편한 정전기와 갑작스런 충격이 번거롭죠. 많은 분들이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 복잡한 방법을 찾습니다. 샤오미 M 육십삼 에스이 정전기 방지 팔찌는 겨울철 불편한 정전기를 효과적으로 줄여주는 제품입니다. 방수 기능을 갖춘 이 팔찌는 실리콘 소재로 편안하게 만들어졌고 조절 가능한 디자인 덕분에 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정전기 충격을 완화하여 일상의 불편함을 줄여줍니다. 샤오미 M 육십삼 에스이로 겨울철 정전기 문제를 간단히 해결하세요. 정전기와 모기로부터 해방 샤오미 팔찌. 겨울철 정전기의 불편함과 모기 걱정으로 고민 중이신가요? 이 팔찌가 여러분의 일상을 편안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샤오미의 정전기 방지 팔찌는 겨울철에 발생하는 정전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기기의 내부에 탑재된 특수기술 덕분에 피부에 닿는 불쾌한 충격을 방지해줍니다. 게다가 이 팔찌는 모기 퇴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여름철에도 모기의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충전식이라 오랫동안 재사용 가능하며 미지아 브랜드의 신뢰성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일상의 불편함을 줄이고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샤오미 팔찌로 겨울철 걱정에서 벗어나보세요.